안녕하세요. 집터뷰TV입니다. 오늘은 시티오씨엘 1단지 분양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빠른 분양 소식, 집터뷰TV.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 시티오씨엘 1-1블럭에 들어서는 시티오씨엘 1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42층이며 8개 동입니다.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에서 126제곱미터로 총 1131세대 대단지입니다. 전용 면적별로 살펴보겠습니다. 59제곱미터 155가구, 77제곱미터 265가구, 84제곱미터 A 406가구, 84제곱미터 B 168가구, 102제곱미터 133가구, 117제곱미터 2가구, 126제곱미터 2가구 구성인데요. 이 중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중소형이 전체의 약 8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에서 시티오씨엘은 인천발 KTX를 중심으로 수인분당선 학익역과 고급 간선 급행 버스체계, 제2순환고속도로 등 동서남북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이죠. 하늘길과 바닷길을 이어주는 최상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는데요. 시티오씨엘 1단지는 시티오씨엘의 핵심 입지에 위치해 다양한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릴 수 있습니다. 개통 예정인 수인분당선 학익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학익역과 한 정거장 거리에 있는 수인분당선 송도역은 KTX 송도역 복합환승센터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하실 경우 제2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대교, 경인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인천대로, 제3경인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아암대로 등 광역도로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한데요. 홈플러스 CGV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옹진군청이 근처에 있으며 근린 생활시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티오씨엘 내에 인천 뮤지엄파크가 조성될 예정으로 여가생활에 편리함을 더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시티오씨엘 1단지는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타입 위주로 공급되는데요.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판상형 포베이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남향 위주로 배치해 일조권을 최대한 확보하며 드레스룸, 다용도실, 알파룸 등을 제공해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설계됩니다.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로 조성이 되며 중앙광장, 정원형 휴게시설, 펫가든 등 자연 친화적인 녹지 공간을 제공해 쾌적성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시티오씨엘 1단지는 6월 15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6일 1순위 당해, 17일 1순위 기타, 18일 2순위 청약 접수가 진행됩니다. 24일 당첨자 발표 후 7월 7일에서 7월 16일까지 정당 계약이 진행되고요. 입주는 2024년 3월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인천 미추홀구 경인방송 인근에 위치한 견본주택을 방문해 보셔도 좋습니다.
집터뷰TV에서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이고요. 또 알찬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